먼저 강수현 양주시장님의 환영 인사가 있겠습니다. 인사 말씀은 어, 자리 관계상 앉아서 해주시면 감, 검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 바쁜 시정에도 이렇게 함께해 주신 우리 포천의 백영현 시장님, 동천의 박형덕 시장님, 그리고 남양주의 홍시선 부시장님, 의정부의 박성남 부시장님, 그리고 구리의 그 김천복 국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 본 사업은 하여튼 뭐 그 상당히 중요한 사업이고, 또 오늘 보니까는 그 우리 언론인들께서 오신다 해서 그렇게 많이 오시지 않, 뭐, 많이 오시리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우리 경기 동북부는 아까 설명도 했지만 수도권은 사실 전국의 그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 인구가 거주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화장시설은 사실 터없이 그 부족해서 우리 그 경기 동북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원정 화장을 지금 하고, 해오고 있고, 또 지금 뭐 사 일장이 다반사입니다. 하여튼 이렇듯 그 여섯 개 시의 공동의 그 현안이자 또 임박한 그 수도권의 화장 대란에 그 대비하는 국가 차원의 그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그 국가의 지원과 관심은 그 사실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고, 또 이게 막대한 사업이 들어가, 사업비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 사업비 부담이나 또 각종 그 행정 절차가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각종 행정 절차, 그리고 또 크고 작은 뭐 지역 주민들의 어떤 갈등, 그리고 또 뭐 전담 인력 확보 등 어떤 그 많은 부분에 어려움이 있는데, 또 이러한 모든 부분을 우리 여섯 개 시에서, 아, 다섯 개 시에서, 아, 여섯 개 시 맞죠? <laughs> 여섯 개 시에서 예, 부담해 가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아마 오늘 우리 이 자리는 우리 공동의 그 현안을 논의를 하고 또 시민들한테 사업 진척 사항도 보고를 드리고, 또 아무튼 이러한 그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자치단체에서 오늘 그 투자협약서도 합의하고, 그다음에 앞으로 의회 승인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의회, 의회 승인이나 그리고 또 앞으로 중앙부처에 건의할 내용에 대해서도 이렇게 의논하는 그런 자리, 자리입니다. 하여튼 뭐 앞으로도 우리 육 개 시는 물론이거냐 여기 계신 우리 기자님들도 관심 가져주시고 해서 하여튼 이 사업이 조속히 마무리돼서 하여튼 그 수도 우리 경기 북부 지역, 동북부 지역의 주민들의 불편이 빠른 시일 내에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바쁜 시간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포천시 백영현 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천시장 백영현입니다. 먼저 우리 경기 북부 여섯 개 자치단체가 함께 힘을 모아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건립을 추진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을 하면서 또 언론 여러분을 모시고 우리, 우리의 굳은 의지를 담은 공동 건의문을 발표할 수 있게 돼서 또 대단히 기쁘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경기 북부 최초의 종합장사시설 건립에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오늘 간담회 자리에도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오늘 그동안 애써주신 우리 강수현 양주시장님을 비롯한 양주시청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또 함께해 주시는 동천 또 남양주시, 의정부시, 구리시 시장님 이하 또 관련되는 시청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아, 여러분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장례는 사람의 일생, 일생에서 누구나 한 번은 거치게 되는 중요한 통과 의례인 것입니다. 아, 그래서 장사시설은 아, 특정한 누군가를 위한 것이 아닌 우리 모두를 위한 시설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안타깝게도 이렇게 필수적인 시설이 시민들께는 기피 시설로 인식되면서 어느 지역에서도 쉽게 장사시설을 건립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 현실인 것입니다. 아, 더욱이 고령화로 인해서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있는데도 불구하고 장사시설이 턱없이 부족해서 시민의 불편은 갈수록 가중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경기 동북부 주민들의 장사시설 이용 불편을 해소해드릴 수 있는 양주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건립이 추진되고 있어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또 본 사업이 반드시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기를 강력히 희망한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아, 모쪼록 우리 여섯 개 자치단체 시민 여러분을 비롯한 또 국회의원님들과 시도의원님들 모두의 관심과 또 전폭적인 지원을 부탁드리면서 아마 소관 부처에서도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 적극적인 협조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포천시도 이번 공동형, 공동형 종합장사시설이 전국에서 가장 또 편안하고 쾌적한 시설로 건립될 수 있도록 아낌없이 힘을 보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특히 언론인 여러분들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동두천시 박형덕 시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동천을 새롭게 시민을 힘나게 동천시장 박형덕입니다. 아, 기나긴 여름이 끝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이제 겨우 여름이 끝나고 이제, 어, 단풍이 깊게 물드는 완연한 가을 시월을 맞이해서 오늘 양주시 공동종합장사시설 건립사업을 위한, 어, 협약식 및 건의서를, 어, 식을 갖게 돼서 매우 뜻깊고 깊게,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바쁜 가운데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어, 경기 북부의 가장 큰 현안 사업인 장사시설에 대한, 어, 이런 협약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경기 북부는 인구 사백만이 육박하지만 장사시설 하나 없다는, 어, 그런 안타까운 현실에, 어, 각종 규제 또 대한민국 국가 안보를 위해서, 아, 희생한 경기 북부의 각종 규제는, 규제란 규제는 다 묶어놓고, 아, 이런 시설을 하나 설치하지 못한, 아, 중앙정부에 대한 정말, 아, 큰, 아, 불만이고 또 아쉬움 속에 오늘 이렇게 양주시가 주관이 돼서 우리, 아, 의정부시, 포천시, 남양주시, 구리시 그리고 우리 동천시와 육 개 시가 공동으로 이런, 어, 큰 행사를 치르게 된 것은 정말, 어, 큰 의미 있고, 어, 큰, 어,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경기 북부의 이제 하장률이 이제 구십 퍼센트에 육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고인이 돌아가시게 되면은 슬픔보다는 장사 시설을 예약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삼 일장, 사 일장 그리고 원정, 충청도뿐만 아니라 강원도 또 더 멀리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아, 이제, 아, 몇 년 후면은, 아, 우리 육 개 시군에, 에, 살고 계신 분들이, 아, 그런 슬픔을 당했을 때 그런 부분이 일수에 해결될 수 있는, 아, 그런 기회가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오늘, 어, 건의서류 전달이 경기 북부 시민들에게 불편한, 어, 를 해소하고 중요한, 어, 시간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동천시도 우리 양주시 종합시설, 어, 화장시설이 성공적으로 조속히 건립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어, 협조와 또 행정적인 지원 그리고 모든 사안에 대해서는, 어, 조속히 진행이 돼서 우리 경기 북부 모든 시민, 특히 육 개 시군의, 에, 시민들이, 어, 슬픔이 어, 정말 함께 나누면서 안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조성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육 개 시군의 어, 단체장님 그리고 부단체장님, 국장님들 그리고 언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어, 성공적인 어, 시설이 조속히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언론인 여러분들의 적극 홍보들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남양주 시장님을 대신하여 홍지선 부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남양주 부시장 홍지선입니다. 남양주에서도 시장님이 참석해 주셔야 되는데요. 좀 부득이한 일정으로 부시장님 제가 참석한 점 좀 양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경기 동북, 동북부 여섯 개 시군이 같이 힘을 합쳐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을 설치하게 되는데 그중에 우리 남양주시도 같이 참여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하게 됩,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이 공동형 장화, 장사시설을 설치하는데 가장 애쓰시고 노력을 해주신 강수현 양주시장님 그리고 양주 시민님께 무엇보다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저께는 경기도 동북부 공, 어, 공동, 어, 공공의료원 유치를 위해서 서로 경쟁을 하다가 오늘은 또 이제 장사시설을 같이 설치하는데 공동으로 힘을 합치게 돼서 더 뜻깊은 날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오늘 우리가 서명하는 공동 건의문이 조기에 받아들여지고 해결이 돼갖고, 음, 이 종합장사시설이 조기 착공이 되고 계획된 일정 내에 준공이 돼서 잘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여러 언론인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들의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의정부 시장님을 대신하여 박성남 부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의정부 부시장 박성남입니다. 예. 우리 그 언론인들이 또 많이 와주셔서 우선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도 한 사 개월 전까지 <laughs> 양주에서 이 장사시설 하는데 이제 같이 몸담고 했었는데, 아무튼간 저도 와서 보니까 입지 선정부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렵잖아요. 이게 상당히 난, 난관이 많은데 그거를 어, 묵묵히 추진해 오신 우리 강수현 시장님과 또 우리 직원들 고생이 엄청 많았는데 아무튼간 이거를 여기까지 끌고 온 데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그 방성리를 중심으로 해서 그쪽에서 또 주민들이 또 여기 나서서 이거를 유치해 주시고 또 이제 도움을 많이 주신 데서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아무튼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고맙다는 말씀 우선 드리고요. 근데 보니까 아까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저도 여기서 보니까 그 서울 양주 이제 고속도로가 생기면 그쪽에 들어가는 그 아이씨가 스마트형으로 돼 있는데 스마트 아이씨, 아이씨가 개설되는 문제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마을을 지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하고 그 다음에 또 예산 문제가 상당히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산 같은 거를 중앙에서 많이 좀 지원해 준다든가 그런 부분, 또 행정 절차를 좀 뭐 신속히 하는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하고 그 다음에 또 그 언론인 여러분도 많이 도움을 주셔야 되지만 시의회 쪽이라든가 도의회 뭐 이런 쪽에서도 많이 저희들을 서포트 해줘서 이게 좀 원활히 추진돼서 그 경기 동북부의 그 의료 저 장사시설로서 그 자리매김, 자리매김하도록 좀 많은 도움을 바라고요. 아무튼 저희 의정부시에서는 이게 빨리 좀 되는 거로 해서 저희들은 전폭적인 지지와 같이 한마음이 돼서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예. 아무튼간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신 데 대해서 고맙다는 말씀으로 인사 말씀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구리시장님을 대신하여 김춘복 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리시 안전도시국장 김춘복입니다. 먼저 구리 시민의 날 행사로 인해 시장님을 대신하여 참석한 점 양해 말씀드리며 백경현 시장님의 인사말을 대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변화, 더 행복한 구리시를 만들어가고 있는 구리시장 백경현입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도 양주시 종합장사시설 건립사업 추진을 위해 공동 기자간담회를 개최해 주신 강수현 양주시장님을 비롯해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해 주신 시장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경기 동북부에는 지역 화장시설이 없어 시민들이 원정 화장으로 시간적, 경제적으로 많은 불편을 겪고 있었던 것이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여러 가지 여건상 화장시설 설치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양주시에서 추진하는 양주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 건립 사업에 함께 동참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공동 건의문이 관련 기관에 잘 전달되어 서울 양주 고속도로 스마트 아이씨 개설 및 국고 보조금 우선 확대 지원과 신속한 행정 절차 진행으로 본 사업이 안정적으로 추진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오늘 공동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기자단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양주시 공동형 종합장사시설의 성공적인 건립을 위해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바로 공동추진 여섯 개 시.